매사에서 인증한 IQ 222의 천재! 그게 나라고! 나의 천재성은 아직 인류에게 이른 것일지도. 퓨전 코어를 뛰어넘는 걸 만들고 말겠어. 나도 시대를 잘못 타고난 천재려나? 마법 없이도 충분히 강하다는 걸 보여주지. 레지스탕스 녀석들은 언제쯤 정신 차리려나. 다들 내가 누군진 알지? 아이샤 녀석 가끔씩 날 놀리는 것 같단 말이야. 분명 과학의 힘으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을 거야. 나에게 결점이란 게 있을까? 평화를 위협한다면 내가 용서치 않아. 날 화나게 하지 말았어야지. 설마 나에게 상처라도 입힐 수 있을 줄 알았나? 나의 캐논에 자비란 없다. 뭐 어려웠나? 완벽한 전투였어. 상대가 안 되는걸? 이거 시시하잖아. 전 인류의 희망이 이렇게 내가 쓰러지면 누가 숨어 있을 걸 그랬나? 깨꼬닥 각오해야 할 거야. 두고 보자. 나니깐 가능한 거지. 에헴, 끝내주지. 역사상 최고의 천재. 인사 올립니다. <laughs> 밍. 아, 이건 또 뭐지? 묻지 마. 아이고야, 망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알고 있었어. 정말 해피한데? 응, 나쁘지 않아. 너무해. 안녕, 반가워. <laughs> 아, 아니, 그게 그런 게 아니라. <laughs> 한번 해봐. 차이를 보여주지. 으아, 잘못했어. 용서해주세요. 거절하지. 내가 왜? 가위, 바위, 보. 잠시 휴식. 가끔은 이렇게 쉬어주는 게 좋아. 됐거든? 아, 몰라. 우와! 흐흐흐흐. <laughs> 요거 요거 재미난걸? <laughs> 내가 해결 못할 리가 있나? 머릿속에서 정리만 하면 돼. 당연한 결과니 너무 실망하지 마. 날 상대로 그 정도면 잘한 거야. 아, 이런. <laughs> 적당히 상대해준다는 게 <laughs> 미안. 노력으로 안 되는 것도 있는 거야. 패배란 내 사전에 없어서 말이지. 살짝 손이 미끄러지는 바람에. <laughs> 정말 드문 경우를 보신 거예요. 혹시 돈기부 생각은 없으신지. <laughs> 좋은 일 하신 거예요. 이렇게 고마울 수가. 백발백중! 명중이다! Electric Blast!
해피! 엔진 점화! 요건 좀 위험할 거야. 고저스맨 싹 다 날려버려! 회복도 중요하지. 위험할 땐 메디컬 키트! 빵이야 빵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피용 피용! 핸섬 보이 가라! 화끈할걸? 발사! 과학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각오해! 성실하기까지 하다니 너무 완벽해! 개근상이라도 주려나? 새로운 연구실! 아, 이번엔 태워먹지 말아야지. 아이샤! 연구실 세팅이야! 아, 아이샤? 아이샤! 로터스 에어택시! 택시! 외모까지 완벽해! 이 미모 갖고 싶은 거지? 끝내주잖아! 퍼펙트! <laughs> 나조차 반할 것 같아. 나와 함께 콜라보할 수 있는 일생일대의 찬스! 도와주겠지? 제발 살려주세요! 도움! 의학기술 연구도 소홀히 하지 않는 이 열정! 병원비는 얼마? 혹시 보험은 되나요? 에? 초대 실패? 설마 이 몸의 초대를 거절하진 않겠지? 내가 봐도 너무 우수하잖아! 내게 이런 잠재력까지 있었던 거야. 아, 이대로 가다간 신이 되어버리고 말 거야. 타깃부터 찾자고. 잠깐만 좀 쉬자. 천재에게도 휴식은 필요하다고. 게으름 피우는 건 아니야. 요건 또 어떻게 시험해볼까나? 흥미로운 게 있으려나? 어디 돈 될 연구할 만한 거 없나? 나의 위대함을 담아내지는 못하는 것 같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laughs> 주인 없겠지? 조사 차원에서 한번 보는 거야. 벌써 완성인가? 역시 나의 천재성! 아, 이런 재능도 있었네. <laughs> 이대로만 간다면 곧 자유가! 어서 날 부자로 만들어줘! 이? 소지품 초과라니! 뭐라도 버려야 하나? 더 이상 건물을 놓을 수 없어. 내 수준에 어울리지는 않아서 말이지. 못하는 건 아니고 나랑은 안 맞는 거야. 아, 너무 여유 부렸나? 이 정도는 뭐 여유롭지 않아. 빨리 치료를!
기본 지형은 없앨 수 없다고. 기본 지형은 돌릴 수 없다고. EP가 필요해. 무한 EP는 불가능하려나? 에이, 이건 아니지. 아무리 나라도 소화할 수 없는 게 있는 거야. HP가 필요해. 난 두뇌파라 몸은 약한데. 내 천재성을 모르네. 내 능력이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laughs> 더러운 자본주의. 갚을 빚도 많은데. 여기선 할 수 없는데? 여기선 안 돼. 아직은 할 수 없어. 좀 기다려볼까? 벽에 설치해야 해. 벽이 없는 것 같은데? SP 충전이 시급해. 탄약 관리해야지. 놓을 수 없네. 설치할 수 없어. 지형 위에 놓을 수 없네. 지형 위에 설치할 수 없어. 교체할 수 없어. 철거할 수 없어. 이 벽에는 설치할 수 없어. 이 벽에는 안 되네. 이 무기로는 당연히 안 되지. 제대로 된 무기가 필요해. <laughs> 식은 죽 먹기였어. 이 정도쯤이야.